저는 오늘 이 주제에 굉장히 깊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격하는 진짜 이유. 야, 이거요. 지난 11월 18일 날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이 미국 백악관을 방문했는데 이번 방문에서 빈살만이 트럼프에게 그리고 또 트럼프가 빈살만에게 아주 서로 엄청난 선물을 주고받았다 그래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양말에다 이렇게 뭐 넣어서 준 건 아닐 거고 서로 어떤 선물을 주고받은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우디는 이제 대미 투자액을 기존 6천억 달러에서 1조 달러로 증액한다고 했고요. 그다음에 모든 뭐 미국 연방 자동차 기준에 부합하는 부품도 수입한다고 그러고 미국 자본시장 그 표준 규제에 맞춰서 이제 이 자본시장을 개방한다는 얘기죠. 사실상 그 구조에 맞춰서. 그럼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의 MBS에 뭐라고 화답을 했냐면 F-35 공급 등 방산 패키지 승인, 그다음에 탱크 300대 판매 승인, 그다음에 방위협력 강화하는 전략적 방위협정 SDA인데 이건 한미동맹보다 조금 그레이드가 낮지만 기존보다는 조금 올라간 그 중간에 있는 그 SDA를 체결했어요. 전략방위협정을. 그다음에 역내 안보 지원 협력 체계 민수용 원자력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AI 시스템 접근 승인 등등 사우디의 기존 민원사항을 다 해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 선물 잔치가 됐죠.
그런데 이번에 그 미국이 사우디에게 준 선물 중에 아주 특이한 게 있는 것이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미국의 그 AI 시스템에 사우디의 접근을 승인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건 무슨 뜻입니까?
이번 회담의 핵심은 일단 미국의 반중전선 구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시계를 조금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중국과 사우디가 솔직히 협력 상황이 굉장히 좋았어요. 둘이. 중국과 사우디가 굉장히 그 협력을 많이 했는데 지난 9월 24일 날 중국과 사우디는 40위 건의 투자 MOU 양해각서를 갖다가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자동차, 뭐 에너지 개발, 의료기기, 광물 해서 총 17억 4천만 달러 규모의 양해각서 투자를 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국은 왜 이랬냐? 중국은 이란 패퇴 후에 이제 사우디를 신규 이제 거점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사우디가 2030 이제 새로운 뭐 원유 경제에서 그 오일 경제에서 탈피해서 산업화로 나가는데 우리 중국이 도움이 될 것이야라고 이제 투자를 한 것인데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발생했냐면 원래 이제 바이든 행정부랑 사우디랑 사이가 안 좋았지 않습니까? 바이든 행정부가 친이란 정책을 피고 사우디 뭐 그 언론인 살해 관련해서 이제 뭐 인권 탄압 국가라고 이게 찍어두고 막 해서 엄청나게 몰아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사우디가 이제 미국이랑 이게 관계가 틀어지니까 중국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이제 2030 실현을 갖다가 그 파트너, 산업협력 파트너로 중국을 잡았는데 요번에 양자회담에서 트럼프가 AI 협정을 딱 맺어버리니까 이제는 사우디가 중국하고 안 하고 미국하고 손을 다시 미국 공급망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미국 입장에선 중국과 사우디를 갈라치게 하는 것이고 그 핵심 벤처 기업인 그 우리 뭐 이스라엘 저 사우디 현지 그 AI 벤처 기업이 휴메인인데 여기다가 엔비디아가 이제 AI 전용 칩을 이제 공급한다고 해요. 그 GB300인데 이게 한 3만 5천 장을 하는데 이거는 미국 상무부에서 승인을 받아야 나갈 수 있는 건데 요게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게 무슨 얘기냐? 사우디의 태세 전환, 그러니까 친중에서 반중, 친미로 이제 돌아섰다라는 하나의 indication을 볼 수가 있고, 그러면 AI 산업을 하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뭐 칩만 주는 게 아니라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죠. 그럼 누구랑 협력을 해야 되냐? 이스라엘이랑 협력을 해야 돼요. 사실상 이스라엘 트럼프랑 협의를 맺었지만 사실상 이스라엘하고 AI 협력을 또 같이 부수조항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제 사우디의 산업 협력이 더 강화되고 결과값으로 중국의 갈라치기, decoupling이 이루어진다는 게 현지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사우디하고 이스라엘은 그 이 아브라함 협정 뭐 그 이 팔레스타인 문제 때문에 아직 진행되고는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경제적으로 서로 도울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은데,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은 그 조금 전에 그 서로 선물 보따리 주고받았다라고 하는 것들 중에 사우디가 미국에다가 1조 달러를 투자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요즘 사우디는 예전 사우디하고는 또 달라요. 왜냐하면은 지금 뭐 국제 유가도 계속 낮아지고 있고 특히 이 사우디가 갖고 있는 국가 부채도 어마무시하거든요. 거기에다가 지금 네옴시티 한다고 돈을 거기다 다 쏟아붓는 바람에 사우디도 지금 그 허리띠 졸라매면서 주머니 상태가 금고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데 어떻게 미국에다가 1조 달러씩 투자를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인지 혹시 우리가 모르는 뭐 또 다른 뭐 방법이나 무슨 프로젝트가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도 이제 사우디가 국채를 처음 발행했다고요. 재정 적자 때문에. 그래서 현재 총부채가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화로 507조 원, 3,540억 달러고요. GDP의 30%를 차지한다고 그래요. 엄청나게 재정 적자를 심각하게 있고. 근데 이거하고 별도로 최근 이제 우리의 눈을 약간 중남미 쪽으로 돌리면 트럼프 대통령 행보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쯤인데 그 MBS 그 회담 그쯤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베네수엘라를 마약 카르텔을 갖다가 FTO로 격상시켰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테러 지정 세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유진 PD가 얘기한 그 무슬림 형제단 그 테러 지정 세력 여러 등급이 있는데 가장 높은 FTO로 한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베네수엘라 카르텔을 단순히 그 마약 조직 범죄 범단으로 보는 게 아니라 범죄 조직 단체로 보는 게 아니라 미국의 적대 세력 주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뭐가 바뀌냐면 미국의 모든 군사 자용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진 있으시면 보시면 되겠지만 지금 거의 전쟁을 지금 방불케 하는 것처럼 이지스함, 구축함 세척, 상륙 수송함, 강습 상륙함, 해병대 한 4,500명 병력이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잠수함 전력, 해상 초계기, 원전 항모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마약 퇴치하려고 이 정도 걸려 오버킬이거든요. 근데 이거 들어간 이유가 뭔가라고 이제 보고 있죠. 이게 뭐냐면 이제 소위 얘기해서 이제 국제정치 전문가들이 이게 미국 몬로 독트린의 복귀다. 그러니까 미국 서방구를 먼저 보호하자 해가지고 저런 어마무시한 이제 군사 자산을 전개했는데 사실 베네수엘라가 어떤 나라냐면 중국, 러시아, 이란 모두 미국을 공격하기 위한 하나의 그 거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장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렇게 막대한 이제 군사 자산을 전개했는데, 그러면 이거 왜 전개를 했냐? 사실상 베네수엘라 그 원유 공급 라인을 분쇄하는 거예요. 자, 이게 통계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보면은 저기 중국에 공급하는 이제 crude 원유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미국의 제재 대상 국가가 이제 이란, 러시아, 베네수엘라가 중국의 전체 41.7%를 지금 공급하고 있어요. 2등이 지금 사우디인데, 지금 이게 카리브해 이걸 뭐 핵 원전 추진 그 항모 전단을 배치한다는 건 뭐냐면 베네수엘라 원유 공급 라인을 완전 부셔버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제대로 이제 전쟁이 벌어지면은 이제 배럴당 그 석유 가격이 90달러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사우디가 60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거든요. 이게 이래서 재정 적자가 나오는 거예요. 90달러가 돼야지 이제 안정 재정이 되거든요. 근데 90달러로 치룰 수 있다라는 거죠. 베네수엘라를 치면서 원유 시장을 흔들어 버린다는 얘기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 90달러로 치서 오르면은 이제 건전 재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69에서 70달러 정도 됐는데, 그런 이제 첫 번째 유가를 올려가지고 사우디를 도와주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 요번에 베네수엘라 저게 군사자산 전개가. 두 번째는 뭐냐면 요번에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사우디에 F-35 등 방산 패키지 공급했고요. 전략방위 SDA 체결은 뭘 의미하냐면요. 그동안 이제 친이란 대리 세력인 후티 반군이 그 사우디 바로 밑에서 예멘에서 활개치는데 이거를 그냥 넋놓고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왜? 뭐 사우디가 무능해서 무능해도 뭐 결기가 없다기보다는 군사력이 없어요. 근데 요번에 미국이 다 공급을 한 거지. F-35부터 해서 탱크 이런 거 해가지고 목표가 뭐냐? 후티 반군 제압하라는 얘기죠. 만약에 후티 반군을 제압하면은 최근에도 뭐 자꾸 이란이 뭐 원유선 나포하면서 이런 행태를 이제 질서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유 공급을 안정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중국에 공급하는 crude 원유의 그 대부분 미국 제재 대상 국가랍니다. 러시아, 이란 이런 국가들인데 베네수엘라 포함해서 이들을 경쟁자를 제거하면은 이제 사우디가 이 시장을 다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41.7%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배럴당 90달러에 거래되는 걸 70달러 밑으로 떨어뜨려도 채산성이 맞는다는 거예요. 왜? 볼륨이 늘어나니까, 시장을 다 먹으니까. 러시아, 이란 것까지 다 뺏어 먹으면은 심지어는 어떤 분석가들은 배럴당 50달러를 유지해도 이게 채산성이 맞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냐면 그만큼 볼륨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게 안보랑 원유 경제랑 같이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5차원 체스 경기라고 현지에서는 얘기하고 있고, <laughs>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오르면 오른 대로 좋고 배럴당 가격이 경쟁자가 제거된, 예를 들어서 제재 국가 러시아, 이란, 베네수엘라가 빠지면 그 시장을 이제 터키가 먹는 거죠. 그래서 이 러시아, 이란, 베네수엘라가 저가의 그 덤핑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떨어진 측면도 있어요. 암시장에서 덤핑 가격으로 이란은 인도나 중국에 공급을 하는데 이 시장을 그냥 사우디가 다 먹어버리면은 과점 구조가 되는 것이에요. 독과점 구조가 돼가지고 가격을 낮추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자기 재정도 충당하고 트럼프 행정부의 그 저유가 정책에도 만족시키는 이 두 가지 양날, 그러니까 일타쌍피죠. 그래서 요번에 공격은 단순히 뭐 마약 퇴치나 뭐 서방 뭐 고립주의 이게 아니라 큰 반중부터 시작해서 사우디 살려주는 약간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보도되는 그 뉴스의 겉에만 봐가지고는 왜 저러는지 잘 이해를 못해요.
그렇죠.
이런 그 뒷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사우디가 원유 생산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미국에 1조 달러를 투자해라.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그 작전인데, 과연 그 작전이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경제학자 뭐 10명이면 10명 다 다른 얘기를 해요. 근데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보고서 보니까 IMF 보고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2025년 IMF 보고서에 따르면 그 사우디가 재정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증산을 하는 게 오히려 적자 폭의 해소가 된다. 그래서 일평균 100만 그 배럴당 그 생산을 증산 시에 GDP 3.2% 기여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사우디의 원유 생산 원가가 가장 싸요. 배럴당 한 3에서 8달러 수준인데 사우디의 최대 생산 능력은 한 1200만 배럴이라고 하는데 현재 감산해서 900만 달러로 맞추고 있는데 이거를 맥시로 다 끌어올리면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재정적자가 해소된다는 공식적인 통계 자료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혀 그냥 뇌피셜이 아닌 그냥 어느 정도 이런 각도 이제 그 전문가들은 지금 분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이 국제사회가 서로 생존하기 위해서 뭐 미사일 쏘고 뭐 탱크로 밀어붙이는 이런 전쟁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수싸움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미국의 백악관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하고 빈살만하고 만난 게 11월 18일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거보다 일주일 전인 11월 11일에 한때 1,000만 달러라고 하는 그 현상금이 붙었던 그 테러리스트 알줄라니, 알샤라, 알줄라니였는데 지금 이제 개명해서 알샤라가 됐죠. 이 양반이 화려하게 지금 시리아의 대통령으로 변신했단 말이에요. 이 알줄라니를 백악관에 불러다가 빈살만 만나기 전에 일주일 전에 트럼프가 만나서 웃으면서 악수 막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시츄에이션인가 그랬었는데, 사실은 뉴스에는 잘 나오지 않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그 알줄라니하고 만나고 있을 때 바로 이 자리에 사우디의 국방장관이 거기 같이 자리에 배석하고 있었다. 뿐만 아니라 터키의 외무장관도 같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시리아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만나는데 거기에 사우디 국방장관이 앉아있고 터키 외무장관이 같이 앉아있고, 야, 여기도 또 묘한 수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시리아를 두고 터키랑 사우디가 경쟁이 붙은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서로 내 사람, 내 영향력 이제 투사하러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 저희 뭐 브래드티비에서 여러 차례 보도해드렸지만 시리아 아사드 실각 후 터키와 카타르가 지금 시리아에서 이제 맹주 노릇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우디 역시 우리도 여기서 카운터를 이제 던지는 것이죠. 사우디 역시 알줄라니가 이제 다마스쿠스를 장악한 후 이제 수반으로 됐을 때 사우디가 워싱턴에 달려가서 오히려 이제 알줄라니 수반의 정통성을 인정해달라고 로비를 했다라는 거예요. 서로 이제 자기 영향력관에 들라고 이제 치열한 경쟁을 하는데, 근데 과거에는 어땠냐면 이제 중동 역학구도에서 좀 사우디가 벤치 신세였어요. 그러니까 돈만 있지 뭐 군사력도 없고 정치력도 없고 바이든한테 맨날 이렇게 혼나고 하니까 그냥 그 약간 소위 말해서 약간 좀 배제가 됐죠. 말로만 수니파 맹주였지 실질적으로 역내에서는 이란, 터키, 저기 카타르한테 밀려가지고 영향력을 전혀 행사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트럼프 정상회담 통해서 이제 군사력을 이제 beef up하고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다시 이제 개입하겠다라는 의지죠. 카운터를 치겠다는 건데, 그동안 어땠냐? 레바논에서 이제 최근 2025년 선거가 있었는데 여기 수니파 어떻게 보면 유권자들인데 오히려 시아파 그 헤즈볼라 계열의 어떻게 보면 카타르와 터키의 지원을 받는, 무슬림 형제단의 지원을 받는 이런 후보가 당선되니까 영향력이 계속 날로 쇠퇴하는 거예요. 요번 이란 폭격 때도 봤지만 사우디가 그냥 꿀먹은 벙어리처럼 쳐다보는 게 이게 군사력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게임에 이제 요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제 내가 이제 수니파 맹주국으로 다시 내 자리를 찾겠다 하면서 본격적으로 다시 개입한 거, 그 첫 번째 시험장이 바로 시리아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하고 사우디는 사실 서로 잘 협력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터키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가자지고 그 문제에 지금 끼어들어서 자기도 숟가락을 얹으려고 이런 상황이고, 그거를 또 막아줘야 되는 게 사우디고, 또 이스라엘은 사우디에다 국방기술 제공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아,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사우디하고 여러 가지로 협력을 잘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우디는 이 아브라함 협정 안 하고 이렇게 뺀질뺀질거리고 이렇게 미꾸라지 마냥 금쪽 같은 내 새끼 마냥 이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이유진 PD가 보도한 것처럼 그게 악시오스 보도인데, 이제 그 악시오스 보도는 약간 민주당 성향 매체인데 얘네들이 이제 자꾸 뭔가 이게 갈등을 유발하는 거예요. 이제 뭐 솔직히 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화가 냈는지 안 냈는지도 모르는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좀 그림 나오는 장면을 좋아해요. 아브라함 협정 딱 이렇게 행사 딱 되면은 이제 빛이 나죠. 그런데 그건 약간 형식적인 거고, 수면 아래에서는 이스라엘과 사우디의 그 양국 군사협력이 굉장히 진척이 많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수면 안에서 이스라엘과 사우디의 협력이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타이트하다라는 게 지금 여러 분석 자료에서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사우디가 드루족과 정상화를 합니다. 그 수니파 연계 세력이라고 해서 그런지 드루족과 사우디가 이제 관계 정상을 지금 맺는다고 해요. 그럼 드루족이 뭐냐? 그 이스라엘 국경 북부에 있는 드루족 시리아에 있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 우리가 이제 보호해야 되는 대상이라고 해서 드루족이 사는 데까지 이제 국경선을 넓히고 있죠. 이스라엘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핵심 동맹인데 이 이스라엘 핵심 동맹이 드루족하고 사우디가 관계를 맺는다는 건 무엇이냐? 시리아에서 이스라엘과 사우디가 이게 투톱으로 해가지고 터키 그랑 카타르를 견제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수면 안에서는 벌써 이게 더블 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루족 건들지 마. 이거 사우디도 동맹을 맺었어요. 이스라엘도 동맹을 맺었지만 둘이서 이제 밀고 올라가겠다는 얘기죠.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터키랑 그 카타르를 그동안 우리가 너무 많이 방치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이게 팀워크를 짜서 움직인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상 이스라엘랑 사우디가 깐부를 먹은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대목이. 그리고 그동안 이제 사우디가 수니파 맹주에서 왜 뒷방 노인네로 이게 된 이유가 뭐냐면 오일머니 돈만 쓴 거야. 근데 돈 가지고는 안 돼. 중동에서는 힘의 정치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군사력으로 영향력을 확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치력으로도 같이 확대를 해야 돼. 지금 다 뺏겼거든요. 이란이 빠지니까 터키가 또 나대고 터키랑 또 저기 카타르랑 같이 움직이니까 이 꼴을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정상회담 계기로 사실상 수면 아래에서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지금 결속이 되고 있다고 해요. 요번 그 미국 사우디 정상회담 합의안 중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 뭐예요? F-35 여러 가지 있는데 안보 지원 협력 체계 확대예요. 지역 영내. 그럼 뭐냐면 이스라엘은 안보 지원 확대하라는 거예요. F-35 공급한 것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사실상 F-35 전투기는 이스라엘 것보다 좀 버전이 좀 낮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 전투기 하나만 가는 게 아니라 거기 메인터넌스나 그 부품 소재가 다 들어가야 되는 훈련비. 이걸 누가 공급해 주냐? 이스라엘이 공급해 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술 교리도 지원해주고 이런 거 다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사우디한테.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이스라엘 우위를 유지하면서 사우디를 강한 사우디로 만드는 거죠. 그래야 이스라엘 사우디가 투톱으로 이란의 빈 공간, 터키를 이제 치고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게 이미 바닥에 있기 때문에 형식적인 뭐 아브라함 협정 이런 거 좋죠. 좋긴 한데 그보다 실질적인 군사 안보 협력이 더 중요하다고 그 지정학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널드 트럼프를 이 외교 협상의 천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또 잘 받는 네타냐후도 엄청나니까 미국 관점에서 보면은 미국은 중동의 큰 어떻게 보면 이제 전략적 우산, 그러니까 아키텍처만 딱 전략적으로 하고 하부 구조는 너네끼리 협력해서 해 이런 거죠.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요번에 미국의 사우디한테 F-35를 대량으로 판매했다는 건 뭘 의미하냐? 이제 중동에서 손 털겠다는 거. 우린 전략적인 판단만 하지 너네들끼리 알아서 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터키도 F-35를 달라고 했어요. 근데 안 팔았어요. 그러니까 터키보다는 사우디를 더 우위로 놓고 그 맨 위에가 이스라엘이라는 거. 이게 서열이에요, 중동에서. 그러니까 원투가 이제 붙어가지고 나머지 이제 지정학 정세를 정리한다는 거죠. 그거를 트럼프가 윤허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